대표님, 요 스타리아 설명 한번 해주세요.
스타리아 <laughs> 이거, 이거 삼 밴이고요.
네.
이거 앞에 자 이제 사람 세, 세 명까지 탈 수가 있고, 요거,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적재함이고, 이 적재함이 일 톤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크다고 볼 수가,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물건을 실을 때 높이가 있으니까 물건 싣기 편하고, 양쪽에 사이드 문이 있고 뒷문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싣고 내리는데 엄청 편합니다.
음.
네.
그 앞에는 어떤지 한번 문 한번 열어봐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저게 내비게이션인가요?
저, 저건, 요거는 내비게이션.
그럼 인성콜이라는 건 휴대폰으로 그냥 그 하시는 거고 단말기를 따로 장착한 건 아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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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거는 저기, 이, 이 내비는 잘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저거는 한번 고장나면 수리하려면 삼사백만 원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네.
그래서 저기 내비는 저기 현대차에서 나오는 거를 신청을 안 했어요.
네. 저쪽 조수석이고, 그죠?
예, 예, 예.
네.
지, 웬만한 지게차 물건도 여기서 싣고 미루면 다 들어가요.
네. 아, 이 공간 길이가 얼마나 되는가요?
네. 이 미터 오십.
이 미터 오십육.
네.
그럼 목재 같은 것도 좀 들어가겠네요.
아, 목재도 웬만한 목재는 저기 다 들어갑니다, 여기에.
네.
네.
아, 그러니까 대표님이 얘기하셨던 다마스짐이나 라버짐을 다 흡수할 수 있다는 게 이 공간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이쪽은 이건 바뀌고. 아니 근데 이거는 왜 싣고 다니세요? 이거 뭐죠 이거?
이거?
네.
아, 이거는 이제 좀 소짐 같은 경우 이제 어디까지 좀 이렇게 운-, 운반할 때 사람이 들면 힘드니까 저 구름에다가 싣고 이제 그 앞에까지 이제 싣고 가는 경우는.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대표님은 거기 뭐야 합짐을 좀 하시는 편인가요?
기본적으로 한다고 봐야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어, 호아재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스타리아를 운행하시는 대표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어렵게 에, 섭외가 되었고 그동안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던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많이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개별 용달을 운영하고 있는 윤돈기라고 합니다.
네. 대표님, 이 개인 용달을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정년퇴직하고 이것저것 다 좀 하다가 좀 안 되고 그래가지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걸 찾다가 개별 용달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대표님, 대표님 지금 스타리아로 개인 용달을 하시잖아요.
예. 네네.
해보시니까 어떤 점이 좋습니까?
우선 뭐 안전성이랄까? 안전성이 제일 이제 편안한 거고, 다마스로 하다가 이제 스타리아로 바꿨는데, 결국은 이제 건강을 우선 생각하다 보니까 스타리아로 바꾸게 됐습니다.
다마스는 몇 년 정도 하셨어요?
다마스로는 한 오 년, 육 년 정도 했습니다.
네. 그럼 다마스에서 스타리아로 바꾸게 된 계기가 그 다마스 단종으로 인한 것인가요?
그것도 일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마스로 하다 보니까 이 스틱이 되다 보니까 발목이 자꾸 좀 아픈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스타리아로 바꾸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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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리아는 그럼 오토예요?
예, 오토입니다.
아, 그럼 스타리아를 밴으로 뺀 건가요?
예, 삼 밴입니다.
어, 삼 밴짜리 그건 가격은 얼마 합니까?
어, 이천구백 정도의 가격 이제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면 그 부가세를 환급받기 때문에 그걸 계산을 하면 한 이천육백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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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대표님께서 그때 스타리아로 어, 구입할 때 화물 번호판 가격은 얼마를 주셨어요?
아, 화물 번호판 가격은 다마스로 운영을 하다가 바꾼 거기 때문에 다마스로 할 때 그 구입한 번호판입니다.
네네네.
네. 그때 당시에는 이천사백 정도 주고 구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마스로 운행하다가 스타리아로 운행하게 되면 어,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아요. 그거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라는가요?
비용은 다 다마스로 할 때는 네. 가스비가 한 달에 한 사십만 원 정도 이제 전후 나왔고, 스타리아로 바꾸고 나서는 스타리아도 이제 가스로 바꿨는데, 스타리아로 바꾸고 나서는 한 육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가스비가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톨비는 어떻습니까?
톨비도 다마스로 하게 되면 한 십이만 원 뭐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스타리아로 바꾸고 나서는 이십만 원에서 한 이십삼, 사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 다마스로 어, 개인용달 할 때 월 얼마 정도 보셨어요?
네. 저는 이걸로 막 그냥 뭐 모든 생활을 이걸로만 하려고 막 다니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용돈 번다 그럴까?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그런 식으로 개념으로 다니기 때문에 매출은 거의 조금 늘었다고 보면 되죠.
네.
다마스보다는.
네.
왜 그러냐면 다마스는 다마스하고 오토바이하고 두 가지를 쓸 수가 있지만, 스타리아는 라보, 다마스, 오토바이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일하기에도 좀 편한 것 같고 매출도 오히려 조금 더 나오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럼 좀 구독자들을 위해서 매출이 평균 월 얼마였는데 스타리아로 바꾸고 나서는 좀 얼마 정도로 좀 올라갔다, 이렇게 한번 설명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다마스로 하게 되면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평균, 일일, 일일 평균 찍다가 스타리아로 바꾸고 나서는 일평균 한 이십이, 삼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요즘 물동량이 좀 많이 없다는데 그 개인 용달 그 시장은 실제로 어떤 상태입니까?
네. 개인 이 용달업은 경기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 네.
네.
그만큼 물동량도 떨어지는 거고, 경기가 좋아지면은 이 움직임이 많으니까 오히려 일이 많아지는 거고 그렇습니다.
네네네. 음, 음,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불과 한 이, 삼 개월 사이에 경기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네. 스타리아 그 적재함에 실는 화물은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스타리아, 지금도 그렇지만 스타리아 하면은 많은 물건을 싣고 다니는 걸로 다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실질적으로 물건 자체는 얼마 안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어저께 같은 경우도 전기 자전거다 그러면 라보를 신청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전기 자전거 박스 하게 되면 사실 다마스에도 들어가는 물건이거든요.
음,
이게 그런 거 종류이기 때문에 뭐 스타리아 삼백 그러면은 막 거기에 물건을 막 꽉꽉 차서 다니는 개념으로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스타리아 삼백에 물건을 가득 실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여태까지. 반 이상도 채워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는. 그러니까 가벼운 물건을 가볍게 그냥 움직이는 게 이게 요 개별 용달이기 때문에 개념 자체를 무슨 뭐 큰 차라 해가지고 막 그냥 가득 채워서 가는 개념이 아니라는 것만 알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스타리아는 그러면 가스차만 나와요? 뭐 경유차 같은 건 안 나옵니까?
경유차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스타리아를 왜 가스차로 뽑으신 거예요?
자동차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경유차 같은 경우는 진동이 많고 잔고장이 좀 많고 삼 년이 지나면 부품도 많이 바꿔야 되고, 네.
네. 네. 네.
근데 가스차 같은 경우는 진동도 없고 차도 조용하고 그 다음에 잔고장이 덜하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네.
음, 음.
그래서 가스차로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한 달에 며칠 정도 일하세요?
저는 한 토요일 일요일 일을 안 하니까 대개 삼십 일에서 팔 일 빼면 한 이십삼 일 정도 네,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 대표님도 주선사 소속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나요?
아니요, 그냥 프리로 회사 소속이 돼 있고 일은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다마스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좀 아시는 대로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다마스의 장단점이라는 거는 뭐 장점은 소형차라서 네. 운전하는데 좁은 길도 들어갈 수 있는 게 이제 장점이고, 단점이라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차가 작다 보니까 안전성에 문제가 좀 있지 않나.
음,
빙판길이라든가 눈길이라든가 네. 이런 데도 조금만 저기가 되면 이 차가 흔들린다든가 미끄러진다든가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음.
음.
그런 경험을 몇 번을 해가지고 그래서 안정성 면에서는 단점이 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스타리아를 지금 해보시니까 스타리아는 어떤 장단점이 있습니까?
뭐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뭐 단점이라고는 제가 운전해본 경험으로는 특별히 없고, 장점이라는 거는 이제 모든 안전 시스템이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적재함도 크고, 그러니까 물건도 실어도 어느 정도 자유롭게 물건을 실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스타리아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네. 네, 네, 네. 스타리아는 보험료는 얼마가 나와요?
첫 보험료는 이게 차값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백구십 정도 나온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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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대표님 지금 스타리아를 운행한 지 얼마나 됐어요?
작년 구월부터 했으니까 한 칠 개월, 팔 개월.
네.
네.
그, 그동안 운행해 보시니까 좀 만족스럽습니까?
네.
네.
차로서는 뭐 만족입니다.
그런데 대표님 요즘 분들 보니까 쌍용 스포츠 칸으로도 개인 용달을 하시는 분이 있다고 그래요.
네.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칸은 승용차 개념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영업용도 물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칸으로 하게 되면 일이 이제 다양하게 있는데, 그러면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삼백 같은 경우는 라보, 다마스, 오토바이를 실을 수가 있지만, 다마스 같은 경우는 라보 물건을 못 실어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결론은 경기가 좋을 때는 뭐랄까 다마스 물건도 많이 있으니까 이걸 저것 잡을 수가 있는데, 결국은 경기가 안 좋을 때는 폭이 여러 종류를 실을 수가 있으니까 일하기가 오히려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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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일에 관심은 있지만 아직, 어, 뭐 실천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대표님, 개인 용달이 어떤 면이 좀 장점이고 어떤 면이 단점이다 이렇게 좀 설명 한번 내주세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한번 의사결정할 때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요.
뭐 장, 다 장점이라고 보면 이제 퇴직자들이 이제 이걸 많이 하는 경향을 보는데, 지금 평균 나이가 뭐 오십오 세인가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정년 퇴직을 하고 자유롭게 자기가 시간을 내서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찾다 보니까 이제 이게 다마스 이 개인 용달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자기 신체가 건강하고 몸이 안 아프고 그러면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일이 요- 이건 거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도 그래서 이, 이 일을 선택한 겁니다.
네. 네.
대표님도 지금 개인용달 일에는 만족하시잖아요.
지금은 뭐 이제 그냥 이걸로 쭉 가려고 차도 스타리아로 삼 밴으로 바꿨습니다.
언제까지 일하시려고 생각하고 계세요?
몸이 허락하는 한은 뭐 그냥 쭉 가는 거죠. 뭐 이제 뭐 저도 나이가 지금 육십 중반을 가고 있는데, 여기 그렇다고 지금 이 나이에 남이 집 살림 가서 지시받고 명령받고 그러면은 예를 들면 병원을 가고 싶어도 눈치 보여야 되고, 근데 이 일은 내가 병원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거고, 집안일이 대소사가 있으면 내 마음대로 갈 수가 있는데, 어느 직장에 몰매여 있으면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장점이라고 봅니다.
네.
네.
대표님, 어, 다마스하고 스타리아 중에는 확실하게 스타리아가 낫다는 거죠?
네.
아, 아, 왜냐하면 그걸 우리 구독자분들이 몇 번 이거 스타리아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 관심을 표시하시는데 섭외가 안 됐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뭐 어차피 다마스는 이제 단종되니까 그래서 어, 진짜 소중한 오늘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럼 대표님, 다마스 화물이라고 라보일하고는 좀 완전 좀 다른 면이 있었나요, 그동안에요?
아니, 다마스는 차 자체가 커버가 돼 있기 때문에 한정된 물량을 갖다가 소규모 물건을 싣고 가는 거고, 라보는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팔레트를 실을 수 있는 물건, 이런 물건 같은 건 다마스에 못 싣잖아요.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네, 네.
뭐 호이스트라든가 이런 걸로 금형 같은 걸 실는다든가 그러면은 다마스는 못 실잖아요.
음,
뚜껑이 있기 때문에. 근데 라보는 오픈이 돼 있으니까 그런 걸 실을 수가 있는 거고.
네.
그러니까 다마스는 뭐랄까 비 오고 눈 올 때는 제일 편한 거고, 라보는 그거 카바에 쓰여야 되고 이게 지금 묶어야 되고, 그러니까 나이 먹은 사람들은 그런 것도 힘이 드니까 그냥 나이 드신 분들은 다마스 종류가 가장 편하다.
네. 네. 일 톤 용달도 있는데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다마스나 또는 스타리아로 어, 개인 용달을 하시는 그 무슨 계기가 있어서 그런 겁니까?
네.
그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아, 원래는 저도 일 톤을 하려고 했었어요.
아, 예, 예.
일 톤을 전에 사업할 때 그 일 톤 하시는 분들이 그런 걸 해가지고 저는 일 톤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친구가 이제 이걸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하고 얘기를 했더니 친구가 야, 다마스를 해라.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다마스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이 다마스하고 일, 톤 같은 경우 일 톤은 그 막 물건을 싣고 묶고 뭐랄까 내리고 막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다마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소규모 짐이니까 간단하게 그냥 손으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으니까 그 나이 먹으면 그런 것도 힘들다.
네네. 아, 네. 네네.
그래서 다마스를 하게 됐습니다.
네네. 그럼 어, 일 톤 용달짐의 단가하고 이 스타리아의 짐 단가하고는 단순 비교는 어렵겠지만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나요?
네. 네. 단가 차이는 있는데 일 톤 같은 경우는 짐이 많은 게 일 톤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일 톤은 하나만 싣고 가야 되잖아요.
예, 예. 네.
예를 들어서 뭐 한 팔레트, 두 팔레트 그러면 그것만 싣고 가야 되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서 수원을 간다 그러면 수원 하나만 싣고 가야 된다고.
네네. 네네네네.
근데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다마스, 라보 오토바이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럼 다마스도 싣고 라보도 실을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럼 단가적으로 볼 때 결국 일 톤에 비해서 작지 않다.
아, 실제 가치는 작지 않다 이런 얘기죠.
예.
예.
예, 실제 가치는 작지 않다 생각하고 있어요.
어, 그럼 그 스타리아라는 거에 그 실리는 만약 서류 박스 한 박스 같으면 그 단가는 진짜로 얼마 정도 실제 받고 지금 배달을 하고 있습니까?
단가는 제가 개인적으로 받는 게 아니고 인성에서 정해져 있으니까 정해진 금액에 따라서 이제 가는 겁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다마스 요금이 뭐, 뭐 정해져 있는 금액이 뭐 사만 원이다.
네.
그럼 사만 원 싣고, 라보 물건이 뭐 육만 원이다.
네네. 네네.
그럼 육만 원짜리 싣고 그러고 출발하는 거죠.
네. 지금 대표님께서 사용하시는 콜도 인성콜인가요?
그렇죠.
수수료는 한 달에 얼마네요?
수수료는 이십 퍼센트 매출에.
이십 퍼센트요. 그럼 그게 예전보다는 좀 오른 건가요? 아니면 그대로인가요?
제가 시작한 이후부터는 계속 이십 퍼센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개인용달 일거리는 요즘 그래도 좀 꾸준한 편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 용달 일도 경제하고 민첩하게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작년까지만 해도 일이 꽤 정상적으로 쭉 나왔는데 한 이월 달부터는 많이 좀 뭐 경계가 안 좋아서 그런지 조금 침체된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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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어, 이제 인터뷰가 끝부분으로 가는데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스타리아와 쌍용 스포츠 칸 만약에 지금 구입한다면 그래도 스타리아를 구입하실 생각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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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 무조건 백 퍼센트 스타리아 삼백입니다.
네. 그렇게 차이가 확연한가요, 그게요?
우선은 일하기가 편고, 그 다음에 안전성 문제에서도 오히려 스타리아 삼백이 낫고.
네네. 음, 네.
예.
일하기가 편하다는 거는 스포츠칸이 이렇게 화물칸이 나눠져서 그런가요?
저도 그 칸을 봤는데 칸은 옆에가 고정이 돼 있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물건을 뒤에서만 내려야 되잖아요.
어, 아, 예, 예.
네, 그리고 뚜껑이 또 카바를 씌워도 사람이 들어가기가 좁은 공간이에요.
네. 어,
근데 스타리아 삼백 같은 경우는 좌우 문이 다 열리지, 뒤에 오픈되지, 그 다음에 이 높이가 있으니까 사람이 들어가서 작업을 하는데도 훨씬 편하고.
근데 칸 같은 경우는 뒤에 물건 같은 경우 사람 손이 안 닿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내려야 돼요, 물건을? 누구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꼬챙이 갖고 다녀야 된다는 소리도 하더라고요.
네네.
그 맞는 얘기예요. 저도 그래도 친구가 그 뭐 칸 얘기 이제 해서 저도 칸을 가-, 봤어요, 일부러.
예, 예.
왜냐면 저도 이제 승용차가 있었는데 승용차를 안 타고 그냥 탈 일이 없으니까, 스타리아 삼백이 있으니까 그냥 세워놓으니까 겨울철에 맨날 배터리 방전만 되고 잔고장만 계속 생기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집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 이 차 탈래? 이 차 탈래? 그랬더니 스타리아 삼백 타다가 승용차 타니까 답답하대요.
음,
그럼 팔자. 그랬더니 집사람도 오케이 팔자 그래요. 그래서 승용차가 없애고 뭐 제가 저 이제 애들 다 출가해서 없으니까 집사람만 태우고 다니면 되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은 뭐 오히려 스타리아 삼백만 타려고 그래요. <laughs>
근데 아까 대표님께서 스타리아가 안정성 측면에서도 좋다 그랬는데 쌍용 스포츠카는 뭐 원래 안정성 그러면 그 스포츠카 이런 에스유브이 아닌가요? 어떻게 안정성이 스타리아 좀 좋을 수가 있나요?
뭐래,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스타리아 삼백을 타보니까 이 좌우 이런 뭐랄까 차가 뭐 건접한다든가 앞뒤 근접한다든가 그러면 다 신호를 보내주고 차선, 차선 다 잡아주고, 그러니까 그런 게 없을 때는 막 가다 보니까 막 그냥 과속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사고도 나게 되는데 스타리아 삼백을 운전하다 보니까 그런 걸 다 신호를 보내주니까 이게 뭐랄까 안전운전하는 데는 훨씬 낫지 않는가.
네네. 아, 아, 예. 음, 네. 아, 네네네. 음, 음.
예.
아니, 구독자분들이 보시다 보면 쌍용 스포츠칸이 차체가 튼튼하니까 안정성 얘기하니까 좀 의아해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음.
음.
질문을 드린 건데, 지금 대표님께서는 그런, 어, 운전 부가적인 장치가 안전성을 가져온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왜
예. 지금 운행하시는 스타리아의 월 연료비 아니면 또 하루 연료비는 얼마 정도 됩니까?
하루를 치면은 시내 주행 가까운 데 가게 되면 한 이만 한 삼, 사천 원이 들어가고, 뭐 청주, 충주 이런 데 장거리를 뛰면 어, 한 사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유가 보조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건 다 백 퍼센트 받는 거예요.
그 얼마 정도 받습니까?
그게 한 십이 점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럼 돈으로 환산하면 그게 얼마나 돼요?
한 달 가스비가 예를 들어서 칠십만 원 나온다.
음,
그러면 십이 점 오 퍼센트면 한 십만 원 정도 디씨가 된다고 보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칠십만 원짜리가 육십만 원이 되는 거죠.
음. 마지막으로 스타리아를 뭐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조언 한번 해주십시오.
일 톤, 다마스, 칸 이걸 다 비교했을 때 제 개인적으로는 스타리아가 가장 적합하고 비용 면에서도 스타리아가 좀 싼 것 같고 차값도 싸고 안전성도 좋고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일 톤 같은 경우는 막 밤해야 되고 올려줘야 되고 본인이 그 짐을 다 싸고 내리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나이 먹은 사람들이 하기에는 조금 힘이 붙이는 거고, 막말로 정년퇴직하고 오십 대 중반 육십 대부터는 스타리아 삼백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 짐도 많지도 않고 전체적으로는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네네.
<laughs> 돈을 뭐 더 벌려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많이 다니면 되는데, 근데 돈을 쫓아가면은 건강을 해치니까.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저는 돈 쫓아가는 것보다는 건강을 먼저 생각하고 적당선에서 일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스타리아를 운행하시는 대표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그동안 뭐 혹시 궁금했던 게 많이 해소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요즘은 이제 다마스가 단종이 되니까 어차피 이 스타리아나 쌍용 스포츠칸 이리로 옮겨가야 될 거니까요. 잘 판단해서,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호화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분을 모시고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